개념은 역함수의 미분법입니다. 자, 우선 역함수 y는 에프엑스라는 함수가 있을 때 이 에프엑스의 역함수를 y는 f의 inverse x라고 하자. 자, 이랬을 때 얘의 도함수, 즉 dx dy를 구해야 될 거야. 자, 근데 우리가 보통 보면은 얘들아, y는 에프엑스라는 함수가 있잖아. 자, 이랬을 때 x는 f의 inverse y라고 한다면 얘는 뭐냐면, 자, y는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라는 함수가 있어. 그럼 얘가 y에 관해서 풀어져 있는 걸 이걸 x에 관해서만 푸는 거야. 플러스 일 넘어가고 양변 이로 나눠주면 이분의 일 y 플러스 이분의 일. 자, 그래 놓고 x하고 y, 우리가 보통 함수에서의 정의역은 x를 사용해주고 공역은 y를 사용해주니까 x와 y를 바꾼다야. 그러니까 결국 y는 f의 inverse x라고 할 수 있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서 역함수를 구하면 y는 이분의 일 x 플러스 이분의 일이 되는 거야. 그럼 여기서 중요한 건 이 두 함수는 어떻다라는 얘기야. 얘는 같은 함수야, 얘들아. 같은 함수. 얘는 그냥 y에 관해서 푼 거고 얘는 x에 관해서 푼 거기 때문에 같은 함수고, 이렇게 두 함수가 서로 무슨 관계야? 이게 역함수 관계다라는 거야. 이해합니까? 자, 그러면 우리는 y는 f의 inverse x라는 함수가 있는데 얘를 뭐에 관해서 풀 거면 x에 관해서 풀 거야. 그럼 x는 f의 y의 형태로 갖다 놓으면 되지 않을까라는 거지. 이거 이해 갑니까? 자, 그래 놓고 나서 여기에서 x하고 y를 바꿔서 y는 f의 x 이렇게 되는 거잖아, 얘들아. 그치? 이거를 거꾸로 온 거야. 거꾸로. 거꾸로. 자, 그러면 이 두 함수는 서로 어떤 함수야? 이게 같은 함수입니다. 요 의미 알겠나? 자, 그럼 이걸 바탕으로 선생님이 x는 fy라는 함수야. 우리는 이 역함수의 미분법에서는 에프엑스하고 f의 역함수가 있을 때 이 y는 에프엑스하고의 관계를 보는 게 아니니까 이거는 집어치우고 이 역함수에서 x는 fy 꼴 얘를 이용할 거야. 자, 그러면 첫 번째, 얘를 첫 번째는 뭐에 관해서 미분할 거냐면 양변을 y에 관해서 미분하면 dy dx는 f prime y라고 첫 번째 쓸 수 있다라는 거고요. 두 번째, 이 형태를 x에 관해서 미분할 거야. 그럼 dx X는 dx dfy라고 표현 가능하고 얘는 일이 되는 거고요. 얘를 y에 관해서 x에 관해서 미분할 수 없기 때문에 dx dy 곱하기 dy dfy라고 하는 합성함수의 미분법 사용해 주는 거야. 그럼 일은 dx dy 곱하기 f prime y라고 표현 가능하겠지. F prime y라고 표현 가능할 거다라는 겁니다. 이해갑니까? 결과적으로 f prime y는 이 f prime y라는 애는 이 앞에서 구했던 일은 그래서 dx dy 곱하기 dy dx가 되는 거고, 우리가 알고 싶은 건 사실은 얘였잖아. 그래서 dx dy는 dy dx분의 일이라고 표현 가능한 거고요. 자, 여기서 어차피 dy dx니까 얘는 f prime y분의 일이다고도 표현 가능한 거야. 그래서 f의 역함수 얘의 미분한 결과는 f prime y분의 일이다. 즉 뭐에 관해서 표현해 놓은 거냐면 y에 관한 함수를 뭐에 놓고 y에 관한 함수를, 즉 보통의 모든 함수들은 y에 관하여 풀어놓는데 거꾸로 x에 관하여 풀어놓고 y에 관해서 미분하는 게 그게 바로 역함수의 미분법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는 거야. 자, 예를 들어서 문제를 한번 풀어봅시다. 자, 역함수의 미분법을 이용해서 다음 함수를 dx dy라고 하는 y prime을 구하래. 워낙은 x는 y제곱 플러스 이와이 플러스 일인데 얘를 x에 관해서 미분해 볼게. 양변을 x에 관해서 미분하면 좌변은 일이고요. dx d y제곱 플러스 이와이 플러스 일이다 보니까 일은 dx dy 곱하기 dy d의 y제곱 플러스 이와이 플러스 일. 이제는 y에 관해서 미분할 수 있겠지. 그래서 일은 dx dy 곱하기 이와이 플러스 이. 결과적으로 우리가 원하는 dx dy는 이와이 플러스 이분의 일이 된다라는 거죠. 이 y의 자리, 즉 이 함수의 도함수를 뭐에 관한 식으로 표현한 거냐면 y에 관한 함수로 표현한 것 뿐이란 얘기야. 자, 그러니까 이렇게 하지 말고 얘가 x에 관해서 풀어져 있는데 굳이 이거를 x에 관해서 풀 필요, 미분할 필요가 있다? 아니지. Y에 관해서 미분하는 거야. 양변을 y에 관해서 미분하면 얘는 이와이 플러스 이가 되는 거고, 앞에서 했던 역함수 때문에, 역함수의 미분법 때문에 dx dy가 dy dx 분의 일이다 보니 이와이 플러스 이분의 일이라고 할 수 있다라는 얘기지.
자, 두 번째 형태도 마찬가지야. 두 번째 형태도. 자, 두 번째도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루트 구 마이너스 x의 형태가 있는데 얘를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구 마이너스 x의 이분의 일 제곱이라고 해줘도 되겠죠? 그럼 y prime은 이분의 일 내려오는 거니까 마이너스 사분의 일에 구 마이너스 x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그리고 곱하기 안에 있는 함수 한 번 더 미분하니까 마이너스 일. 그러면 얘는 결국은 사의 루트 구 마이너스 x 분의 일의 형태가 되겠지. 이거는 뭐에 관해서 미분한 거야? 양변을 x에 관해서 미분한 거지. 근데 얘를 만약에 이를 곱하고 이와이는 구 마이너스 x의 형태니까 뭐 해줘? 전체 제곱. 그럼 사와이의 제곱은 구 마이너스 x가 되니까 결국 x는 마이너스 사와이 제곱 플러스 구의 형태. 그럼 뭐에 관해서 미분해? Y에 관해서 미분하니까 마이너스 팔와이의 형태가 되더라 라는 거지. 결국 우리가 원하는 dx dy는 얼마가 돼? 마이너스 팔 와이분의 일이 된다라는 거야. 자, 이 형태를 쏙 여기다 갖다 놓으면 얘랑 어때? 같아지는 거 맞습니까? 어. 그래서 결국 우리가 역함수의 미분법, 기본적인 역함수의 미분법을 하는 방법에서는 결국 x에 관해서 풀어져 있다, 즉 y에 관한 함수로 되어 있다면 얘를 굳이 x에 관해서 미분하지 말고 y에 관해서 미분하자. 그게 역함수의 미분법이고, 자, 중요한 건 바로 지금부터입니다. 정말 중요한 건 바로 어떤 의미냐면 아까 우리가 했던 것 중에 dx dy 곱하기 dy dx는 일이라는 의미가 있었잖아. 자, 여기에서는 이거를 기하학적 의미로 x축과 y축이 있고 얘가 y는 fx, 이 함수가 y는 f의 inverse x라고 한다면 얘가 a, b, 얘는 b, a. 자, a, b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는 f prime a고요. 여기서의 접선의 기울기는 f의 역함수 prime b. 자, 대칭되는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얼마다? 일이다나. 자, 이 개념이 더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자, 이 예제는 다음에 같이 한번 풀어봅시다.